아, 감자 캐는 거야?
음, 감자 캐려고.
아이고, 감자가 쪼만하네.
음. 이렇게 완전히 누렇게 저거 돼야, 그래야 이 감자가 제대로 알이 박이는데, 가물어 가지고 지금 알이 제대로 안 박였어.
응, 응. 다 물어서?
음. 근데, 근데 이제 더 놔둬도 크게 이제 더 박이더라도 저장성이 떨어져요.
응, 음,
왜냐면 이제 비 온다니까,
응. 엄마 된다니까?
음, 장마진다니까,
응. 캐는 거야?
음,
오, 우리는 물도 안 주고 그냥 자연적으로 키우니까 너무 많이 크진 않는다, 그지?
음, 뭐 먹을만 하지 뭐.
응, 먹을, 먹을 만은 해?
음, 이 거세미 이게,
거세미?
음, 이게 거세미야 이게.
아,
음, 이 거세미가, 거세미가 이 싹을 이 중간 여기를 딱 잘라 먹어 이게.
응, 응. 거셈이라는 게 저거네.
어?
꿈틀이네.
어. 그래가지고 이 땅 속에서 싹 그 아이씨, 야, 아까 그거 싹 모감지를 싹 뜯어 먹어 가지고, 음, 아주 싸가지 없는 놈.
응, 응, 음,
아까 그 거세미가
응.
이렇게 잘라 먹는 거야, 이렇게.
아,
거세미가 이렇게 위에를 이렇게 싹 올라오잖아.
응. 삭을 싹둑 잘라버리네. 응.
그럼 여기를 싹 잘라 먹어.
아,
어, 그래가지고 아주 나쁜 놈이야. 이 거름이 이렇게 많은데 없다고?
뭐가?
응? 아까 거름이 없다고?
물.
물, 물이 없어서 그러지.
응.
거, 거름은 다 줘놨어.
이게 작년에 먹다 남은 쌍난 감자 심은 건데, 많이, 많이, 그래도 많이 배겼다.
아이고, 다 썩었네. 예, 벌써 캤어야 되는데 썩었네.
늦었네?
음.
이거 봐, 다 썩었잖아.
그러네.
응, 얘도 이거 이렇게 하면 썩어. 버려. 다시 심을까? 음. 그럼 되게. 에이씨, 다 썩었어. 벌써 캤, 지난주 캤어야 되네. 에이. 늦었네. 늦었네. 늦었네.
아이고, 다 썩어버렸네.
이렇게, 감자를 이렇게 옆, 이렇게, 옆에서부터 이렇게 해야. 이렇게 하면 끓기면 상처 나면 저장이 못 하거든? 저장을 썩어버려. 상처 난 데가.
뭐, 감자 다 캐고 나면 여기다 뭐 심어?
여기? 좀 뒀다가 나 저거 심으려고.
뭐?
김장.
김장 배추?
응. 팔월에.
음, 우리 저번에 채소 깻잎을 어디 심었지?
어. 여기.
이게 지금 하지 감자야?
어. 지금 하지잖아. 하지 때 캐는 감자를 하지 감자라고. 그래가지고 하지 하면은 감자를 많이 얘기하잖아.
음,
어이구, 쑥 나오네. 어, 거름을 많이 줬잖아. 감자는 거름을 많이 먹고, 고구마는 거름을 주면 안 돼.
응.
감자는 고구, 뭐, 거름을 많이 줘야 되는 거야.
컸네?
한낮에는 타니까 익어버리거든?
응. 응.
그러니까 아침에 쫙 잠깐 말려가지고,
아침에 잠깐 말렸다가
어, 습기만 조금 말려가지고 담아야지.
그리고 나스 박스에 담는다고?
어.
겨울에 한 박스 사서 먹고 남은 감자 조금 심었는데 많이 나왔네?
그러게. 이 정도면 성공했어.
이 정도면 많이 나온 거지. 오, 많. 우리 먹는 데는 충분하게. 아니지. 그걸로 부족하지. 우리 한 매, 매년 두세 박스는 먹잖아. 저기 하나.